안녕하세요. 오늘 저기 마라톤 하시는 건가요?
아, 예.
몇 킬로 뛰셔요?
5km요.
5킬로. 아, 평소에 좀 운동을 하셨어요?
저 뛰는 거는 안 하고요. 오로지 저 숨쉬기 운동하고 저 걷는 운동이요.
네네. 작년에 10킬로 뛰셨나요? 작년에 5km. 5km. 작년에 보니까 잘 뛰시던데, 굉장히. 작년에 보니까 잘 뛰시던데. <laughs> 올해도 꼭 완주하십시오. 몇 킬로 뛰시려고요?
10km 신청했는데 오늘 완주는 못해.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 작년에도 몇 킬로 뛰신 거예요? 작년에 뛰셨나요?
작년에 5km.
5킬로? 아, 올해는 그러면은 5킬로 더 늘려서.
10km 뛰기 위해서 많이 준비를 했는데 오늘 행사가 많이 겹쳐가지고 시간을 다 못 내요.
아, 준비 많이 하셨어요? 아, 네네, 그렇죠.
그래서 중간에 도중에 하차해요.
네네.
행사 참여.
안녕하세요, 의원님. 아, 의원님은 오늘 마라톤 안 뛰세요?
저는 오늘 마라톤은 못 뜁니다. <laughs> 아, 뛰고 싶은데 예, 오늘 좀 일정이 많고 그 다음에 마라톤을 뛸 만한 컨디션을 아직 못 갖췄어요.
아, 일정이 바쁘셔서. 네네. 네네.
연습을 좀 한 다음에 예, 내년에는 반드시.
네네. 38 마라톤이 점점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것 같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38 마라톤이 이게 포천 시민만의 축제가 아니고요. 예, 전국적인 아주 유명한 축제가 됐어요. 그래서 굉장히 다행이고 좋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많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모두가 참여하는 그런 그 하프 마라톤으로 거듭나기를 바라겠고요. 오늘 뛰시는 분들 더위 막 먹지 마시고 끝까지 완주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 오늘 마라톤을 직접 뛰시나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럼 몇 킬로 뛰시는 건가요?
10km 뜁니다.
충분히 운동을 하셨어요?
뭐 제가 평상시 이제 운동을 개인적으로 하는데요.
네네.
충분히 준비는 못했고요. 그냥 천천히 즐기겠습니다.
아, 네.
동호인들이 오고 있고요.
네. 네네.
아마 대한민국의 그 하프 마라톤으로서는 아마 자리가 크게 이렇게 잡아주는 걸로 알고 더욱 발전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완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잘 다녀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죠?
네, 우리 607D.
아, 607D. 그 지역은 어디서 오신 건가요?
서울에서 나왔어요.
아, 서울에서 오신 거예요?
네.
여기, 아, 그럼 마라톤 동호회인가요?
서울에서 오고 인천에서 오고. 네.
아, 그러시군요. 어떻게 38 마라톤에 대해서는 알고 오신 건가요? 아니면?
알고 왔죠. 이 친구는 아주 계속 보던 친구.
아, 그러시군요.
때문에 여럿이 다 온 거예요.
네네. 혹시 작년에도 오셨었나요? 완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38선 하프 마라톤 대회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얘들아 화이팅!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뛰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네, 워밍업 하고 뛸 겁니다.
<laughs> 아, 네네. <laughs> 완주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오늘 그 마라톤, 그 38 마라톤과 더불어서 그 포천 지역 뭐 한돈 소비 촉진 시식회를 여셨는데요. 이 포천 그 지역에 그 한돈 그 돼지고기를 그 홍보하시는 거죠? 이 장점이 있나요, 혹시?
안치 포천 지역은 그 청정 지역으로서 밤낮의 일교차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전국 어디에 놔도 돼지고기 맛이 뛰어나고 아주 건강에 아주 상당히 좋은 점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런 점을 홍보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아, 네네네. 오늘 반응이 너무 뜨거운 것 같은데요. 그럼 오늘 양을 얼마나 준비하신 건가요?
예, 오늘 이제 앞다리 뒷다리살 해서 양념육을 해서 한 300kg 정도 우리가 만들어서 오늘 소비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시식권을 만들어서.
네네. 옆에 보니까는 그 계란 후라이도 있는데, 계란 후라이도 이 포천 지역에서 나는 그 계란을 홍보하는 건가 보죠?
예, 그렇습니다.
그 양은 얼마나 준비한 거죠?
한 900명분 정도의 그런 양을 마련해서 오늘 그 포천 38 마라톤 대회에서 시식권을 만들어서 소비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현재 양계 농가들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이런 계란 소비를 통해서 양계 농가의 어려움을 덜어주기 위해서 이런 소비 홍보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